문에는 그어살 포스터랑 히토리의 콘서트 팜플렛이랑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책상은 이렇게 크게 여섯 칸으로 분리되어 있는데 맨 왼쪽은 이건 코난 전시회 가서 산 디오라마랑 필름제트 나미 피규어, 치지마세랑 모도리 이렇게 있고요. 만화책들이랑 카카시 안부 피규어, 루카 심포니 아크릴, 뭐 포카 파우치랑 키링들, 미쿠 생일 피규어, 코난이랑 이렇게 짜잘짜잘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다 포카를 넣어두는 건데 비공굿 두 개, 하나는 랜덤깡, 하나는 얘도 랜덤깡, 랜덤깡 두 개, 비공굿 두 개 이렇게 모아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옆에는 즈라, 애니메이트 카페 콜라보 배지랑 모노스트레이독스, 무정탐정사 키링 있고요. 하이바라랑 나나미 페어 누이가 있습니다. 요거는 엘리자베스 키링 있고요. 이 밑에는 만화책들이랑 히로아카 타마키 아크릴, 카구라바치 특전, 그다음에 이런저런 가차들이 모여있고요. 다이소 아크릴 블럭으로 만든 거랑 원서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담배 케이스인데 안에는 프리즘 스톤 메이커라는 뭐가 있었어요. 그때 있던 스톤들을 넣어놨습니다. 이 옆에 칸이 메인인데요. 이쪽에는 엽서들을 붙여놨고요. 점프 특전 포스터랑 코난 전시회 특전, 그다음에 룩업들이랑 나루토 제일복검 피규어, 아크릴들 있고요. 이쪽에 누이 류로, 밑에 메이코도 있습니다. 요거는 팝마트에서 구매한 아주라 피규어고요. 아이엠스타 카드 모아두는 바인더북입니다. 요 밑에는 주술회전이랑 중복책이랑 안 읽는 거 위주로 놔두고요. 요거는 홍행 디비디입니다. 소소하게 주술회전이랑 은혼, 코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피규어 위주로 놔두는데요. 가챠 피규어들 이랑 즈라 귀갑 키링, 요거 밑에가 다 프리파라 티켓들인데 놓을 곳이 여의치 않아서 그냥 여기다 놔뒀습니다. 위에도 아크릴들 있고 긴토키 피규어랑 인계대전 이타치가 있고요. 이쪽에는 아크릴이랑 미쿠, 그다음에 짜잘짜잘한 피규어랑 콘서트 엠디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테무에서 구매한 이 키링 걸이 같은 건데 뭔가 키링은 많은데 걸어둘 만한 게 여의치 않아가지고 그냥 애매하게 걸어뒀고요. 이 뒤에는 나나미 룩업이랑 아냐 룩업, 그리고 서벤, 서뱀프랑 아르카나, 시카마루 누이랑 수독 아크릴, 데스노트 디오라마 이렇게 있습니다. 바로 옆에 벽에는 작가님들 엽서랑 시간을 달리는 소녀 키링이 있고요. 이쪽에 방과후 브랜드 연구회 포스터가 있습니다. 저 위에는 실바니안 집이 있고요. 이 안쪽에 피규어 박스들을 테트리스 마냥 쌓아뒀습니다. 여기 바로 옆에는 즈라 토모누이랑 포카 파우치도 있고요. 디카랑 모노노케히메 설정집, 바인더. 요거는 디비디 바인더고요. 이건 아무것도 없는 거, 그리고 디비디 깍들이 있습니다. 밑에는 프리렌 룩업이랑 즈라 누이가 있고요. 이쪽에 은혼 피규어들을 놔뒀습니다. 추야도 있고 나나미랑 뭐 이것저것 있어요. 저희 집에서 제일 비싼 즈라 지엠 피규어입니다. 나름 만천엔 감매로 구했어요. 요런 느낌이에요. 이쪽 책장에는 살짝 아크릴 판이랑 이런 부속품들을 모아뒀는데요. 모아뒀습니다. 피규어 박스랑 이건 가챠 캡슐, 그리고 뭐 인형 옷이랑 아크릴 판 이런 게 많습니다. 밑엔 포스터랑 아이돌 앨범이 있는데 여긴 카드 슬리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씨디들을 장식하고 있는데요. 여기 일단 스티커로 꾸며둔 씨디 플레이어랑 좋아하는 씨디들 위주로 전시를 해놨습니다. 매직 오브 라이프, 럭라이프, 논스톱 래빗, 리트미토이 월드, 블루 엔카운트, 매직 오브 라이프. 이렇게 앨범 커버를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전시를 해놨고, 이 전시장은 테무에서 구매했습니다. 이 오른쪽에도 씨디들이 있어요. 요거는 씨디 플레이어 들을 때 사용하는 이어폰이고요. 위에는 콘서트 때 샀던 엠디들이 있는데 요건 노벨브라이트 첫 번째 콘서트 때 샀던 타올이랑 요거는 이번 내한 공연 때 산 러버밴드랑 타올입니다. 그리고 씨디들은 다 여기에 모아뒀어요.
씨디들을 따로 모아뒀습니다. 씨디는 보통 논스탑 래빗이랑 매직 오브 라이프, 리트믹 토이 월드 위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밑에는 리락쿠마 파우치가 있는데요. 이쪽은 키링들 넣어놓는 거고 이쪽은 카메라랑 카메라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뭐 별거 들어있진 않아요. 이거는 오르골인데 프리즘 스톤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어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다이어리, 음악 가사 적는 다이어리, 아, 영화 감상평 적는 다이어리, 이거는 푸박 모아놓는 푸박 넣어놓는 바인더고, 요거는 만화책 특전들 정리해놓는 바인더예요. 전시회 티켓이나 만화책 특전들 넣어놓고 있습니다. 요거는 여행 갔을 때 받은 것들이랑 구매한 것들 위주로 넣어놓고 있고요. 요거는 스티커 다이어리. 여기도 스티커입니다. 이 다이어리에 끼워놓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봉투에 모아뒀어요. 여기도 스티커 있고, 얘는 모조지 위주로 모아뒀어요. 모조지랑 스티커랑 아주 뒤죽박죽으로 넣어뒀습니다. 이것도 스티커. 얘는 알리에서 샀던 스티커고요. 얘는 얘도 스티커. 스티커도 있고 여기도 살짝 뒤죽박죽입니다. 살짝 크기 큰 스티커들 위주로 모아뒀어요. 모조지도 있고 그냥 스티커도 있고 그냥 많습니다, 뭐가. 얘는 인생 네컷 바인더고요. 이거는 애매한 사이즈 엽서랑 뭔가 덤으로 받은 그런 친구들이랑 카드 명함 같은 거 넣어놨습니다. 맨 뒤쪽에는 콘서트 티켓들이 있어요. 일본 가수 콘서트 갔던 티켓들이 있고요. 이쪽에는 포카 바인더 속지가 있습니다. 옆에는 만화책들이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나우시카랑 메리지 톡신, 극락가, 애프터갓, 그다음에 비엘도 있고요. 얘네는 아직 읽진 않았는데 넣어둘 곳이 마땅치 않아서 그냥 이쪽에 같이 넣어뒀습니다. 이거는 은혼 표지 점프인데 전시해놓다가 공간이 없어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이거는 이토준지 전시회에서 산 북마크인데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이 아래에도 책 위주로 있는데 안녕 에리 특장판 박스 케이스예요. 룩백, 안녕 에리, 마이 브로큰 마이코 여기 단편 위주로 놔뒀고요. 이것도 세 권으로 끝나는 단편이어서 같이 놔둬줬습니다. 팬텀 버스터즈도 같이 놔뒀는데 음, 빨리 한국 정발을 했으면 좋겠고요. 옆에는 아크릴들도 있고요. 카게로우 데이즈 이렇게 모아두고 이쪽은 소녀 만화 위주로 있습니다. 아직 다 못 읽었어요. 랩소디 인 레드, 뭐 음악 관련 소년 만화인데 그냥 일 권으로 적당하다고 생각해서 뒷권은 아직 안 샀어요. 이 밑에는 점퍼가 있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여기 나온 카스의 전기 표지가 있고 이거는 킬블루 표지, 이거는 주술회전 점프입니다. 요 위에는 트럼프 표지인 영에이스가 있습니다. 요 왼쪽에도 만화책들이 있는데요. 오른쪽에 아니메주 긴토키랑 코난 전시회 가이드북이랑 코난 표지 썬데이가 있고요. 스파이 패밀리랑 데드마운트 데스플레이, 사카모토 데이즈, 엑스엑스엑스 홀릭, 킬블루, 카구라바치, 독스 이렇게 모아뒀습니다. 이렇게 해서 책장 하나는 끝입니다. 요거는 서랍 안에 잡동사니 모아두는 칸인데 마테들이랑 왼쪽에는 서코 같은 데서 산 카드팩들, 러브라이브랑 너 이름은 프리파라 위주로 있습니다. 별로 안 남은 우정 티켓이랑 리틀 프릿이라는 만화 트럼프 카드가 있는데 거의 다 잃어버려가지고 삼분의 일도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옛날에 있던 카드를 다 잃어버려서 추억 삼아 산 포켓몬 카드들입니다. 초등학교 때 친구한테 선물 받았는데 조금 야합니다.